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.
세상에, 그런. 먹어볼까? 없다. 밥을 좀 퍼줄까?
아니, 내가 볼게.
갈치조림이 맛있어.
음. 미쳤다. 미쳤다.
오늘의 가장 맛있는 것만 먹어.
우리 진짜 맛있는 거 먹을 때마다 아이 말이 사라진다.
와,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요. 뭐, 사람이. 여기 앞에 사진 찍어도 되겠는데? 인정? 그냥 맛있어? 맛, 맛 괜찮아? 어, 가방 맸죠?
그래도 시원하긴 해.
응. 응. 어.
야, 여기.
안녕.
됐어.
잘 나오긴 해? 그러면 가, 주머니에 넣고 가운데로 와. 세로로 찍을게. 하나,
응. 아. 줄이죠.
네.
그래서 제가 이 분 내로 가져다 드릴게요.
네.
맛있게 드세요.
이건 뭐지? 퓨레인가?
야, 이게 제이엠티. 우와, 다 맛있네.
맹고.
어머, 알겠잖아. 어머, 쏘리.
야, 하나씩 먹어.
살짝만.
이번에 다 성공적이지, 그래도.
응.
완전 성공적인데? 세상이라고.
요거.
지금 생각 같아서는 그냥 입으로 그냥 <laughs> 갉아먹고 싶은데.
여기 라임이요.
보는 눈도 있으니까.
여기는요?
아, 여기 진짜 이로 긁어먹어야 되는데.
나 너무 클로즈업 하면 너무 어, 그래서 조금 살짝 멀리서
없어 보이지? 아,
이제 씁쓸하지 않나요?
네. 아,
나 빙수 먹어야지.
나는 음료수 먹어야지.
난 망고 먹어야지.
와, 거의 파인애플이야.
갑시다. 야, 이제 사진 예쁘게 나오겠다. 벌써 이만큼이면.
빨리 가야 돼.
여기는 지금 지상
너무 체온을 유지하고 있어. 그리고 고립되었다.
낙오되었다.
울것 같지 않아?
에리야, 근데 나 있잖아. 그 옷 사실 수건인 줄 알았어. 어떻게 생각해?